두아디라교회는 다섯 가지 덕목에서 뛰어났습니다. 사업, 즉 사역이죠. 행위, 그리고 사랑, 믿음, 섬김, 인내입니다. 그런데 아, 저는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어, 여러분도 그럴 것 같은데 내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더 훌륭하다. 어제보다 오늘 더 낫다는 거예요. 와, 에베소 교회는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야, 어제가 낫다 이 얘기했어요. 근데 두아디라교회는 야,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낫구나. 시간이 갈수록 더 자라나고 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아디라의 환경 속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직업조합에 가입하지 않으면 경제적 활동이 제한되었기에 기독교 신자들은 큰 딜레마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향한 사랑과 섬김 그리고 믿음을 실천했으며 시간이 갈수록 더 성장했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속적인 영적 성장이 가능하고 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이 어렵고 처지가 지금 이렇다고 해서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특히 외부적인 환경이 어려울수록 내부적인 결속, 사랑, 섬김이 더욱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헤밍웨이 글이 있는데요. 타인보다 우수하다고 해서 고귀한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자신보다 우수한 것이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고귀한 것입니다. 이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어제보다 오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